예.
아직도 많이 심하시대? 할머니?
어떤 할머니?
그 쌍둥이 할머니. 어머, 어떡해.
어,
진짜 아픈데.
이게 이게 이상하게 됐네. 예, 거꾸로 됐네. 예, 우리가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의 가장 핵심된 말씀은 뭐, 어, 뭐야 이게 두 가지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안에 오직 주님의 능력과 권능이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바라고, 자기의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내 힘과 능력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역사 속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고린도후서를 또한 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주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또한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지도가 있습니다. 예, 지도가 아, 아, 있는데 아, 이, 이 지도가 좀 이상하네. 그, 아, 예, 예. 요, 요 지도를 봐야겠습니다. 좀 큰 지도. 요 지도를 봐야겠습니다. 어, 우리 말했듯이 고린도가 여기 있습니다. 고린도. 그 다음에 요 아테네. 여기가 아테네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빌립보. 우리가 이제 어, 이 차 전쟁 때 빌립보가 여기 요 섬이 있고 요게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빌립보입니다. 음, 여기가 지금 데살로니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즈미르라는 요 도시가 그 성경에 나오는 서머나입니다. 서머나. 그리고 어, 여기가 여기가 에베소입니다. 근데 에베소는 이제 폐허화돼 가지고 이제 유적지로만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항구 도시가 점점 침식 침식이 아니라 그 뭐야 퇴적됨으로 말미암아 항구의 기능을 잃어버리면서 어, 도시가 쇠퇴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비행기가 떠서 그러나?
예, 그래가지고 어, 지금은 요게 어, 뭐야 완전히 그 폐화된 상태 유적지만 나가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 어, 요한 사도가 이제 그 뭐야 어떻게 되면 유배 떠난 밧모섬이 있잖아요. 밧모섬. 밧모섬이 여기입니다. 밧모섬이. 밧모섬. 예, 그래가지고 에베소에서 뭐 이렇게 예, 그렇게 뭐 떨어진 그 작은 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그 다음에 나타나는 버가모라는 지역이 제가 알기로는 어, 어, 여기 베르가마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이제 버가모라는 그, 어, 아시아 일곱 개의 버가모 교회가 있는 버가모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여기 버가모는 약간 어, 해안에서 내륙으로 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들어간, 어, 내륙 도시입니다. 근데 뭐 이십육 킬로미터라면 음, 서울에서 인천 정도 되는 그 정도 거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먼 거리는 아니죠. 어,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버가모. 그리고 아, 여기서 제도 안 보이는데. 음, 여기 지금 현재 그거이기 때문에 어, 음, 그걸 그 몰라요. 그 과거의 지명들하고 헷갈려 가지고 뭐 모릅니다. 예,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게 어, 이제 버가모에서 북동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그 아시아 일곱 교회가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 기록된 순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맨 마지막에 라오디게아 교회고, 그 위에가 빌라델피아 교회고, 그 다음에 사데, 그 다음에 두아디라라고 이렇게, 에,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음, 에베.
예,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이해하시고 또 이렇게, 어, 요한계시록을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에베소와 서머나는 항구 도시고 버가모는 항구 도시는 아니, 아니, 아니지만은 그 당시, 어, 아시아의 가장 중요한 행정도시로, 수도로서, 캐피탈 시티로서, 어, 존재하는 그, 된 그 버가모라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버가모에, 어, 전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두 번째 세계에서 대반, 두 번째 큰 도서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 우리가 양피지에 닿는 그 뭐, 뭐라 그러나 패치라 그러냐, 패치. Parchment 이 단어가, 어, 이제 버가모에서 만들어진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데는 그 기록을 갖다가 파피루스, 나일강가에 자라는 갈대를 다 이렇게 해가지고 종이처럼 해가지고 거기다 기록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좀 고급스럽게 양피지에다 기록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상당히 또 새로운 문화와 지식과 어떤 그런 행정적인 그런 중심지 도시가 버가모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북쪽으로, 이제 북동쪽으로 올라가면 루아디라, 어, 어, 루아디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밑으로 사데. 사데가 아마 여기가, 여기가 사데가, 사데라고 알고 있어요. 여기가 사데. 사르디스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앞에 분 한번 볼까요? 예, 이것도 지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즈미르가 서머나가, 서머나 이즈미르가 얼마나 큰 도시인지를 이게 우리 짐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음,
이게 삼 대 도시입니다. 앙카라가 수도고요. 터키, 어, 튀르키예 수도고, 그다음에 이스탄불, 어, 이스탄불, 옛날에 콘스탄티노플, 뭐, 예, 뭐 그랬죠.
어,
그 다음에 요 세 개가 중심되는 도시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의 개선, 기록 목적과 내용. 이제 교회가 뉘우침을 어, 듣고 기뻐해서 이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아, 그래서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더욱더 확고하게 성도들에게 정확하게 가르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을 위한 약속된 헌금을 기억하라라고 말하면서 팔 장 구 장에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강조, 어, 많이 이게 다루고 있는 것이 어, 또 고린도후서의 독특한 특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신의 사도직을 강력하게 변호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자기의 개인적인 그 변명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른 서신들보다 특별히 개인적인 서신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기의 고백들이 많이 일어나요. 자기 어떤 십사, 삼층천에 올라간 그런 기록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고난을 받고 사십 대 하나의 감염매, 강도 위험, 뭐 강의 위험, 이게 수없이 많은 죽음의 위험도 또 경험했던 그런 내용들도 쭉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사도, 사도라는 그 직책 때문에 우리 고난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내 자신이 육신의 가시가 있지만 결코 그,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나의 약함을 자랑하고 또 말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자신의 개인적이며 자선적인 기록이 많이 담겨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예, 기록 장소 연대. 뭐 고린도 전서를 보낸 후 수개월 혹은 일 년 전후에 기록되었다. 그래서 아마 오십오 년경 내 오십육 년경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가 이제 오십오 년경이니까 어, 수개월 후라면 같은, 같은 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 지방, 특별히 마케도니아 지방이라 한다면 아마도 빌립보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쉽게 생상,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마케도니아 지방에 들어와서 첫 번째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중심으로 많은 어, 사, 어, 그 뭐야, 우리 사도 바울의 여러 가지 필요들을 갖다가 제공하고 공급했다는 사실을 성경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만남은 지난번에 쭉 했듯이 다시 한번 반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이 차 전도 때, 전도여행 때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거기서 어, 만나게 되고 또 생업이 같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텐트를 만드는, 천막을 만드는 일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 년 육 개월을 그곳에 머무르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집니다. 이것이 이제 고린도 이제 처음에 이제 고린도 전서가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날 전해지지 않는 편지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냅니다. 어, 그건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쓴 편지에는 말을 볼 때 고린도전서 이전에 어떤 편지가 있었음을 우리에게 알, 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어지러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 거기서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고린도 교회 사, 사항을 갖다가 사정을 갖다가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가 궁금했던 일 어떻게 할까요? 우상에 대한 것은 어떻게 할까요? 결혼에 대한 것은 어떻게 할까요? 뭐 이런 얘기를 질문을 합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질문에 답하는 내용들이 고린도 전서에 담겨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그 격한 어조로 고린도 전서는 쓰여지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 분열된 것, 당파 짓는 것, 그런 모든 것을 또 그들이 갖고 있는 내, 내부 안에 갖고 있는 음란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질타하는 내용들이 고린도 전서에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전서를 보내고 나서도 어 이제 해결이 안 되니까 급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여서 엄히 꾸짖고 다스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들어와서 보니까는 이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너무나 큰 근심을 가질까봐 어, 두려움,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다. 왜? 너무나 강하게 얘기하면은 야, 여기만 교회냐? 다른 교회가 있다. 툭 떠나듯이 그런 사람들이 자기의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그냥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렇게 뭐 내가 야단 맞으면서 신앙생활 필요가 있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엄히 꾸짖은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마음에 눌림이 있어가지고 이제 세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에, 그래가지고 이제 에, 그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어, 요 시기가 또 이제 어, 그 뭐야 사도행전에 나오는 에베소에서 일어난 폭동과 여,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이 년을 갖다가 어, 그 두란노라는 곳에 복음을 증거하지만은 그 복음의 증거가 얼마나 영향이 컸는지 데메드리오란 그 사람이 은을 세공하는 사람이 야, 우리 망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러니까는 우리 망하게 됐다. 우린 그거 갖고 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망하게 되었다. 그래서 폭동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결국 거기서 더 이상 에베소에 머물러 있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사상을 들었죠. 또 편지를 썼고요. 그래서 편지를 보냈기 때문에 디도가 와가지고 그 소식을 전해주면 좋겠는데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드로아에서의 일입니다. 아, 이건 이제 어, 드로아의 고린도서 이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의 이름에 복음 기회가 열렸습니다. 근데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말미암는 무거운 심령이 이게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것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때 거기서 디도를 만나게 되고, 아, 세 번째 편지를 보냈더니 그들이 회개했더라라는 그 기쁜 소식을 듣고 그 다음에 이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고 다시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쓴 편지이기 때문에 어, 야단치는 장면이 아니라 도리어 어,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성격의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왜 거기에 너희들을 방문하지 못했는가에 대해서 변명하고 또 자기의 어떤 사도직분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수고하고 사도로서 고생하면서 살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고린도 후서가 됩니다. 그래서 약 전서를 보내고 난 이후에 약 수개월 내지 일 년 정도 되는 그런 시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를 보낸 후에 다시 사도 바울은 고린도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이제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의 그런 만남과 관계고 또 전서와 후서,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또 새로운 편지들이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고린도서의 구조, 인사말, 뭐 위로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쭉 보면은 위로, 위로, 위로. 그런 위로라는 단어가 어, 계속 반복되는데 이것이 이제 고린도 전서와 정반대의 성격의 모습을 띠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일 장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예, 하나님의 위로에도 또 이렇게 고난에 참여했듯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는 그런 것들을 또한 기도하고 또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위로는 곁으로 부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곁으로 부르다. 곁으로 불러서 뭐합니까? 야, 너 수고했어. 힘들었지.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단어가 이제 위로라는 단어가 되었다는 겁니다. 또 교회 문제에 대한 사도의 중재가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십삼 절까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거에 특별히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는 말을 했어요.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야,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왜 방문하지 못했는가. 아, 그래서 맨 처음에 원래 계획은 뭐냐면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통해서 마케도니아로 갔고 마케도니아에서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가 도움으로 유대로 돌아가기를 원한다라는 이, 이게 원래 사도 바울의 계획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내가 경솔히 하였으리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말할 때 우리 예, 하나님의 뜻에는 모든 것 다 예다라는 그 말씀이 고린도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이 그 의미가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 모두 yes 아멘 아멘 해가지고 어, 아멘을 받아들이라고 이게, 이게 이런 말씀을 얘기하는데 이 왜 너희들이 방문하지 못했는가를 설명하면서 이런 모든 것들도 결국 그냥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함부로 결정하고 계획하고 일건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러니까 그 계획이 이루어져도 아멘. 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졌으면 기뻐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그 모든 것이 선을 이룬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다 yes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볼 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실패한 것 같아요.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선하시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은 모두가 다 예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라고 이렇게 고린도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예, 아멘이라는 뜻을 갖다가 한번 새롭게 이게 그 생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내 계획과 내 뜻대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안 좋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 간다. 그러면서 내가 다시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를 스스로 결심하였다라고 이 장 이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계획이 틀어진 것, 그런 모든 것들이 야, 너희들이 막 분노하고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다 하고 비난하고 또 그런 형태 속에서 야, 내가 너에게 이렇게 변명한다. 그러나 다음에 근심하지 않고 또 이렇게 너에게 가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어, 뭐야. 예, 그 다음에 죄 용서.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
예, 요, 요 페이지만 하겠습니다. 용서할 것을 얘기합니다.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 속에 잠들까 두려워하노라. 서로 이제 정죄하고 심판하고 그러면서 싸우고 그러면서 교회가 이게 이게 뭐냐, 교회 이게 교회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막 나오지 않습니까?
아멘.
상처받은 심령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저놈은 나의 원수다. 뭐 서로 성도 안에서 원수로 이렇게 지내는 겁니다. 그게 그게 고린도 교 전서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전서 그 쓸 때 분쟁이 있고 당쟁이 있고 너무나 세상 사람도 하지 아니하는 그 음란 문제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는 제대로 눈을 딱 박힌 사람들은 야, 이게 뭐야? 이게 바르게 교회냐? 바른 교회냐? 하나님의 교회냐? 이게 온전한 뜻이냐? 라는 이런 회의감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쉽게 정죄하는 그런 정죄에 빠지기 쉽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까 두려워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임을 깨닫고 품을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음, 주여.
이 상황은 벌써 이미 세 번째 편지에서 편지를 보내고 나서 그들이 아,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리고 회개했으면은 전에 막 신당에 분쟁하고 싸웠던 그런 모든 걸 다 접어두고 서로가 품을 수 있고 용서하고 하나가 될 것을 갖다가 요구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를 많이
예, 예. 이건 다음에 또 이게 이러니까 자꾸만 이게 진도가 늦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 학생들이 이렇게 휴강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돈을 엄청 엄청 많은 돈을 내면서도 휴강을 참 좋아합니다.
오늘 늦게 했어요.
<laughs> 예, 예.
오늘 시제를 놓고 잠깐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왜요? 갑자기 저를 왜요?
아유, 배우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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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수요 예배 왔으니까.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잘 자갖고 컨디션이 좋았.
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이 땅에 주의 몸된 교회들이 완전한 교회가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여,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들이 있고 늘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음, 주여,
다시 한번 그런 모든 것들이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줄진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모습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보다는 서로 힘을 합쳐서 사탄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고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모든 주의 몸된 교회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십소서.
아멘, 주여,
연약한 모습 속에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품어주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주의 몸된 교회들이 든든히 세워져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샬롬 장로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사오니 우리 샬롬 장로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 영혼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시고 가정가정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시며 우리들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우리 각자의 마음의 선한 소원들이 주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육신의 강건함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다시 그 육신이 회복되고 건강하게 아버지 힘있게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